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수연의 독설이라는 책을 여러분과 같이 보려고 합니다. 예전에 토익 강사로 굉장히 유명하셨던 분, 지금 현재도 영어 강의 계속하고 또 영어 관련 사업체 운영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얼마 전에 그 신사임당이라는 채널에서 인터뷰를 보면서 너무 좋았거든요. 채널의 인터뷰를 보면서 이야, 정말 이분의 내면에 담겨져 있는 그 내공이 굉장히 깊이가 있구나라는 것들을 느끼게 됐고, 유수연 씨 관련된 책을 찾아서 읽게 됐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이 책을 보면 정말 정신이 바짝바짝 들게 하는 그런 현실 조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그런 현실 조언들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젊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애정이 담겨져 있는, 삶에 대한 그런 열정이 담겨져 있는 그런 것들을 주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많이 느껴져서 이런 독설이 또 주는 위로가 있더라고요. <laughs> 모든 사람들에게 힘든 부분이 있게 마련이잖아요. 그런 부분들, 각자 각자의 사연과 핑계가 모든 사람들이 다 안고 살아가는 부분이란 말이죠. 그런 것들을 더 드러내고 부각시키고 할수록 점점 자기 자신을 더 불쌍하게 만들어가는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누군가가 내 문제를 대신 해결해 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기저기 말하고 다니고 부각시키고 나 요즘 힘들어 하는 것들이 결국은 동정밖에 바랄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이 힘든 상황일 때 어설프게 위로하거나 그런 감정적인 충고들을 해준다거나 이런 것들이 상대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저자분은 나는 위로를 하지도 않고 받지도 않는다. 그래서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건 그 사람의 고민을 충분히 녹여낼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 지켜봐주는 것, 믿어주는 것이 전부이다. 정말 친한 친구에게 내 속내를 이야기하고 내 고민을 털어놓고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만나는 사람들마다 내가 요즘 이런 문제로 힘들고 내가 얼마 전에 이런 실수를 했고 이런 변명들 그리고 이런 고민들, 사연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부각시키고 이야기하는 거는 현명하지 못하다는 거죠. 누군가를 위해서 충고를 해주거나 위로를 해준다는 것도 다 이제 착각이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이 고민을 충분히 녹여낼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 지켜봐주는 것, 믿어주는 것이 전부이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힘들어할 때 감정적인 충고를 한다거나 위로를 한다거나 이런 부분들보다 정말 그 사람이 이 시간들을 잘 견뎌내고 잘 녹여낼 수 있게 지켜봐 주는 것. 그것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부분들을 이야기하고 있어서 여러모로 좀 생각해보게 되는 부분이었어요. 각자 사람들마다 자기 자신의 그런 짐, 무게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그런 부분들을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점점 이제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까 겉으로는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는 사람도 정말 각자 그 나름의 다들 짐이 있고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마다 각자의 삶에서 가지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녹여갈 필요가 있겠구나. 굳이 그런 것들을 떠벌리고 다녀서 좋을 건 없겠다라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도 들었고, 그리고 누군가를 위로할 때 좀 차분하게 그 사람이 그 문제들을 잘 극복해낼 수 있게 옆에서 차분히 지켜봐 주는 게 조금 더 현명한 태도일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반복되는 고민을 즐기지 마라. 객관적으로 보라는 것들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기들이나 아이들을 보면 세상의 중심이 자기잖아요. 자기 중심으로 모든 것들이 돌아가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우리가 여전히 20대가 되든 30대가 되든 40대가 되든 계속 모든 상황들을 자기 중심적으로 좀 해석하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객관적으로 좀 파악하라는 거죠. 자기 자신도 여러 주어진 상황의 변수들 중에 하나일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나에 대해서만 고민하고 나의 상황에만 이렇게 집착하지 말고 주변의 전체 상황을 객관적으로 분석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 그러고 난 후에 이런 주변의 변수들을 활용해서 자기 능력을 키워나가야 한다는 거죠. 사람이 수많은 고민을 하게 되는데 대부분의 근본적인 해결책은 하나래요. 10중 8구 그 해결책이라는 건 자기 능력을 키우는 것. 경제적으로, 심리적으로 여유를 갖게 되면 그와 동시에 대부분의 문제들이 해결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 그것들이 반복될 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 내가 정말 아직까지 온전하게 강해지지 못했기 때문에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현실적인 조언이죠. 내가 고민해봤자 계속해서 동일하게 계속해서 반복되게 변함이 없는 그런 상황들에 빠져있지 말고 좀 객관적으로 주변 상황들과 변수들을 잘 살펴보고 나 역시 그 상황들과 변수들 중에 하나라는 것들을 포착하고 거기서 다시 재해석해서 내가 조금 더 단단해질 수 있고 강해질 수 있도록 지금 현실적인 노력을 하는 거, 그게 바로 해결책이라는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노력은 어떻게 하는 거냐? 노력이라는 게 어떻게 한 방에 확 되는 게 없다는 거죠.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거나 땅에서 솟아나는 기적적인 결과도 없고 작더라도 성과가 있는 노력들이 계속 이어져서 결국 커다란 결과를 손에 쥐게 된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타고난 성향이 좀 느리고 게으르고 이런 편이다라고 생각하는 부분. 그런데 성향보다는 본인이 얼마나 스스로의 상황을 절박하다고 느끼느냐가 관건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노력하지 않는 이유가 내가 게으르고 나는 원래 좀 천성적으로 좀 태평하고 이래서 그렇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에 대한 절박함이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실제로 절박하지 않거나 절박하다고 느낀다고 해도 결국은 항상 그냥 자기 합리화를 통해서 스스로를 항상 용서해 주는 거죠. 결국은 게으르다는 게 그만큼 절박하지 않아서래요. 작은 노력들을 계속해서 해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결국 어디에서 오느냐. 절박함을 내가 얼마나 느끼느냐. 여기에서부터 온다는 거죠. 그래서 한 분야에서 인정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몇 가지 재주, 그런 스킬 같은 것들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한 분야에서 긴 시간 지겨운 일상을 버티면서 작은 변화에 민감하게 노력하고 온 몸으로 버텨낸 사람이라는 거죠. 일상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90% 이상이 이 지루한 반복들의 패턴이죠. 반복되는 일, 일상을 버티는 힘이 성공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그 와중에 작은 기회들이 오가고 꾸준하고 잔잔하게 준비된 사람들이 그 기회들을 잡고 조금씩 발전해 나가는 것이다. 결국 끈기 있게 일상을 버티는 것이 우선이다.
그래서 결국은 재능도 아니고 천재성도 아니고 끈기밖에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몇 년 정도 열심히 할 수 있지만 정말 끈기가 있는 사람은 그 일에 대해서 싫증이 난 후에도 몇 번 실패하고 또 좌절한 후에도 처음 가졌던 어떤 환상 또 희망 이런 것들이 없어져도 그 일을 계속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모든 기회와 성공은 가장 끈기 있는 자에게 간다. 자신이 원하는 이상만 추구하지 말고 일단 나에게 주어진 노력에 집착하라. 성실함이 증명되지 않은 채로 자기 주장만 하는 사람을 상대조차 해주지 않는 것이 사회이다. 단번에 자기 기대에 부응하는 평가를 받으려고 하지 말고 어느 분야든 일단 몸이 들어가서 오랜 시간을 투자하고 실적과 성과로 증명해 나가야 한다. 그래서 결국은 성공한다는 거는 끝까지 끈기 있게 버티는 사람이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나의 흐름으로 쫙 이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요. 내가 지금 처한 현실과 상황에 대해서 그것들에 대한 어떤 답답함이 있을 수 있고 만족스럽지 못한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것들을 내 중심적으로만 생각하고 해석하지 말고 그 부분들에 대해서 고민하는 데 빠져있지 말고 내가 조금 더 주변 상황과 여건들을 객관적으로 분석하는 그런 눈을 가지고 나 역시 그런 변수 중에 하나라는 그런 인식을 하고 결국 내가 이 반복되는 고민들을 그만둘 수 있는 해결책이 있다는 거죠. 절박한 마음을 가지는 거. 절박한 마음을 가지게 되면 내가 노력을 할 수가 있죠. 좀 더 강해지기 위한 심리적으로 또는 경제적으로 내가 어떤 능력을 발전시켜 나가는데 노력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바로 절박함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결국 이기는 거는 끈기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어떤 재능도 아니고 천재성도 아니고 끝까지 끈기 있게 해내는 사람이 작은 기회들을 얻게 되고 그것들로 인해서 점점 많은 기회들로 연결이 되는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수연의 독설. 그러니까 어떤 따뜻한 말보다도 훨씬 저한테는 위로가 많이 되더라고요. 당신은 절박함을 느끼면 노력할 수 있고 그 노력을 계속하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위로해주는 그런 책이어서 굉장히 저는 단숨에 읽었어요. 너무너무 재미있게.
우리의
하루에 대부분의 시간들이 어떻게 보면 지루한 일들, 그냥 일상들, 90% 정도가 그런 일들이잖아요. 그런 일들을 내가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어떠한 태도로 후회 없이 내가 다시 살아도 지금처럼은 못할 것 같다. 혼신의 힘을, 노력을 다해서 살아낼 수 있게 하는 그런 힘을 주는 그런 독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내가 하는 노력이 다 부질없게 느껴질 때, 내가 하는 일들이 조금 회의감이 들 때, 내가 노력한다고 뭐 내 삶이 바뀌겠어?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이 책을 보시면 또 새로운 공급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